예, 8시 15분이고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달려야죠. 예. 그래도 뭐 최대한 일찍 들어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시작해 볼까요? 예, 8시 50분이고요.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예, 콜이 마땅하게 뜨지 않습니다. 어떡하지? 예, 8시 55분이고요. 첫 콜 잡았습니다. 송파 26,000원. 아, 와, 어려웠어요. 예, 진짜 어려웠습니다. 그냥 업단가가 아니라 적정가를 포기할까 이런 생각도 막 들 정도로 꽤 오래 걸렸어요. 근데 송파, 동의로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어쨌든 송파이니 요 가겠습니다. 문정동 있는 데네요. 예, 가격 괜찮습니다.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시 33분이고요. 여기 문정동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로데오 거리. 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토요일은 그렇게 초저녁에 콜이 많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laughs> 예, 그날 그날 운이죠 뭐. 예, 9시 45분이고요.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오금동에서 태평동 한전사거리 가는 거 2만원. 아, 이게 복정동 가는 게 2만원짜리가 둥둥 떠 있었는데 한 1km 더 떨어져 있었어요. 한 지금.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좀 그랬고요. 어쨌든 요거 조금 1.6km 요거 가겠습니다. 예, 10시 21분이고요. 성남 태평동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네요, 다. 어허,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성남은 역시 고바이가 많아요. 주차하기도 힘들고 한참 한참 돌았어요. 다음 콜 잡겠습니다. 10시 27분이고요. 아, 방금 콜이 떴는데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콜이 별로 없고요. 방금 모신 분은 이제 인테리어 업을 하시는, 바닥 쪽만 하시는 분인데, 그분 얘기 이렇게 가끔 보면은 제가 로망이 있거든요. 언젠가는 55세 이후에 인테리어 일을 해보고 싶다. 그 전까지는 다른 일을 해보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네요. 예, 요즘은 워낙에 사람이 없어서. 근데 하루에 한 50 정도는 벌어 가신대요. <laughs> 괜찮죠? 예. 그리고 언젠가 집을 짓는 게 꿈이라 꼭 한번 해보고 싶은데 55세 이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콜이 없어요. 콜이 없습니다. 예, 10시 42분이고요. 아, 진짜, 진짜 콜 없어요. 콜 없고, 아, 저기 수정남로? 수정동 성남에서 이매동 가는 거 15,000원짜리. 요거 그래도 소요시간 한 15분? 20분 되는 것 같은데 요거 수행할게요. 아이고. 11시 13분이고요. 이매역입니다. 집에 갈까? 이런 <laughs> 유혹이 또 생기네요. 아, 아직 전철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씨, 어떡하지? <laughs> 예, 방금 오셨던 손님은 술이 엄청 취하셨는데, 와, 주차를 너무 바짝 해놓으셔가지고 엄청 조심조심 뺐어요. 아, 근데 진짜로 이거 조심해야 돼요. 사고 나면은 뭐가 됐든 진짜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정말 조심조심 뺐습니다. 아, 힘들었어요. 아, 다음 콜 잡아야 되는데, 아, 콜 상황이 좋지 않아요. 11시 19분이고요. 고민하던 찰나에 여기 백현동 가는 거 가깝습니다. 15,000원. 이거 수행하도록 할게요. 예, 11시 46분이고요. 여기 백현마을 7단지 판교역 옆에 입니다. 옛날엔 참 여기 콜이 잘 나오던 데인데 요즘 코로나 이후엔 제가 분당을 안 좋아해요. 코로나 이후에는 분당 판교를 정말 안 좋아해요. 콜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어떻게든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이동을 해서 복귀콜을 타는 방향으로 해야 되는 게 제일 현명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자칫 잘못해버리면 복귀를 못하는 케이스가 될 것 같아요. 예, 11시 40, 잠시만요. 예, 11시 52분이고요. 콜 잡았어요. 근데 이게 집과 반대가 되는 방향이라, 아, 영 안 내키는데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수지구청 23,000원입니다. 토요일은 12시 가까이 되면 또 이렇게 콜이 떠요. 아, 근데 저는 복귀를 우선으로 하는 사람이라. <laughs> 어쨌든 하겠습니다. 12시 20분이고요. 야, 수지 중에서도 여기는 태어나서 처음 와보는 수지입니다. 뭐 무슨 숲속 마을 뭐 비슷한 건데, 외곽에 이렇게 뭐 이렇게 마을 같은 것들 만들고, 참 어때? 요즘은 제가 용인 뭐 수원 쪽으로 잘 안 와요. 그러다 보니까 훅훅 바뀌는 게 느껴지네요. <laughs> 당고 잡아야 되는데 복귀해야 되는데, 아, 이게 점점 멀어져요. 아, 안 좋은 느낌은 언제나 언제나 <laughs> 복귀 콜 어떻게 잡아보든 아니면 택시 잡아보든 하겠습니다. 배가 고파서 라면이랑 샌드위치 좀 먹고 일 좀 할게요. 라면도 먹고 비도 추척추척 내리고, 아이고 제대로네. 돈도 못 벌고. 수지. 언제나 복귀가 최우선인데 이렇게 와버려서 참 깝깝하네요. 택시도 안 지나가 보이고. 12시 57분이고요. 콜 분당 금곡동 가는 거 어찌됐든 집 방향으로 가는 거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수행할게요. 1시 34분이고요. 여기 미금역 잘 도착했는데, 야, 풍덕천 경우가 엄청 오래 걸려요. 신호란 신호는 다 걸리고, 주차도 뭐 좀 고생을 했고, 어쨌든 근데 여기 와가지고 바로 또 운행 중에 성남 금광동 2만원 잡았습니다. <laughs> 어찌됐든 방향상으로는 뭐 복귀 방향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해야죠 뭐. 방법이 없으니까. 예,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중인데 기가 막힌 콜을 봐가지고, 근데 저는 콜 잡았고 거리가 좀 있어서 지금 비가 와요. 와, 보정동, 죽전동에서 보정동 하는데 25,000원. 이야, 대박. 좋네요. 2시 7분이고요. 비가 많이 와요. 예. 집에 가고 싶은데 피곤하고, 집에 갈 수가 없고, 수내동 요 앞에 300m 앞에서 떠가지고 요거 어쩔 수 없이 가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힘드네요. 저 수중전에 약해요, 저는. 11분이고요. 주위 기사님 분들이 8분밖에 안 계세요. 영업을 하고 있지 않은 기사님까지 고려한다면 정말로 얼마 안 되는 숫자입니다. 비가 오니까요. 저는 비가 싫어요. 수중전. 집에도 못 가고. 수내동 가서 또 그 꼭대기인데 또 어떡하나 그러고 있습니다. 2시 41분이고요. 아이고, 수내고등학교 도착했는데 비는 좀 잦아들었어요. 집에 가야죠. 피곤합니다. <laughs> 늦게까지 하는 게 요즘은 별론 것 같아요. 예. 저기 택트라는 곳이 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택시 잡을 수 있을까? 오늘 조금 지치네요.
예, 3시 26분이고요. 르네상스 사거리. 이야, 건물 다. 예, 수내에서 운 좋게 택시를 탔어요. 아주 운 좋게 저 기사님이 태워주셔서 아주 편하게 잘 왔습니다. 아, 요즘 다들 너무 힘들대요. 택시도 힘들고 산악금 마치기도 힘들고. 근데 어디 가나 뭐 잘하시는 분들 다 잘하시더라고요. 기사님이 며칠 전에 어떤 대리기사님 태우셨는데 월천을 찍는데요. <laughs> 6시에 나와서 11시쯤 태웠는데 20몇만 원, 24만 원인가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재능이죠. 그 정도면. 뭐든 열심히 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진짜로. 집중해서. 그러신 분들 있죠. 아, 저는, 예, 이 비자발적 수중전 제목도 정했습니다. 아, 오늘 조금 피곤했어요. 조금. 집에 가질 못하고 비는 도중에 와가지고 힘들었고, 돈은 많이 못 벌었고, 좀 고된 날이었습니다. 일단은 집 쪽으로 가면서 복귀콜 잡아볼게요. 예, 3시 52분이고요. 집에 복귀하는 길에 성수동에서 제기동 가는 거 14분 운행 22,000원인가? 예, 요거 마지막 복귀콜로 잡았습니다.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피곤합니다. 그래도 비가 좀 그쳐서 다행이에요. 예, 야경 한번 감상하러 가시죠. 저는 이쪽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예, 저는 앞을 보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냥 멋져서 <laughs> 찍어봅니다. 아, 빨리 이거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피곤해요. 4시 24분이고요. 아, 제 잘 복귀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 힘들었네요. 오늘 좀 힘들었지만 생각해보면 힘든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제 마음이 힘들어서 힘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들어가세요. 네, 손님을 만나가지고요. <laughs> 아, 마음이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 운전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도 우산도 있었고요. 우산 항상 가지고 다니니까 아, 그랬어요. 사실은 뭐 잘 왔죠. 뭐 잘 왔고, 이렇게 복귀도 잘했고. 욕심이죠, 욕심. 항상. 아, 이제 제기동이니까 집까지 가는 데는 별 무리가 없습니다. 아, 목이 말라서 물을 한 잔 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4시 44분이고요. 마무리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깜빡하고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오늘 조금 뭐랄까, 운 좋았어요. 운 좋았고 힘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아까 되게 힘들다고 느꼈던 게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잘 복귀까지 했는데, 그죠? <laughs> 그렇습니다. 마음 먹기에 따른 것 같아요. 네. 잘 왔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모두들 힘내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콜 많이 타시고 좋은 손님들 잘 만나시고 행복한 일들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하고 모레는 아마 일을 쉴 것 같아요. 또 강의 준비도 해야 되고 지금까지 안 해가지고, 그리고 내일 일도 있고 그렇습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존버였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